이제 뭐 사고가 났을 때 이제 뭐 사람부터 일단 빨리 살려야 되겠다 싶기도 하고 태워져 있었는데 이제 또 기름이나 이런 게 또 흘러나와서 만약에 또 화재가 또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사람부터 빨리 밖으로 나올 수 있게 해야겠다 생각으로 했죠.
예, 예.
뭐 예.
<laughs>
다 본인 일처럼 다 뛰어오셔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게 왠지 모르게 좀 뿌듯하더라고요. <laughs> 이제 뭐 다른 분들도 다 같이 도와주시니까 좀 기분도 좋고 또 그분들도 똑같이 이제 사람부터 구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또 오셨을 거고 사고가 나면 사람부터 구해야 되니까는 뭐 어떤 상황이든 더 위험한 상황이라도 그냥 뭐 그렇게는 해야죠. 예, 뭐 당연한 거니까 <laughs> 보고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.
I shout, the ground shakes. How much can I take? My mind will break. Will it break? Can I take? Can I be your superhero? Superhero.